그 생각하는 플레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아, 네.
예. 달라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 네.
과연 이게 소화가 가능할지 솔직히 이게 말해준다고 한 번에 바뀌진 않거든. 이거 자체가 솔직히 피해긴 하거든요. 일꾼 빼는 거 자체가. 이러면 또 셔틀 본진 들어오거든. <laughs> 왜 여기다가 시즈 모드 하지? 자, 개말리죠 지금. 정신 못 차리죠. 이거 리버 뜨니까 정신 못 차리는데 속셔 됐죠. 속셔. <laughs> 그냥 난리 났는데 그냥 난리가 났는데. 야, 아이구야. 지금 내가 잡으면 역전 가능하냐고? 아니 가능하긴 한데 왜 나한테 이런 상황을 주려고 하는데. 난 이런 상황에서 게임하기 싫어. 애공님이랑 랜딩님이랑 하면 누가 더 많이 이기나요? 상대 전적 스코어 어떻게 되나요? 내가 수건 던질까? 수건 던지겠습니다.
성현님, 아, 스승님.
<laughs> 예.
그래도 제자가 고군분투하는데 그냥 냅다 ESC 눌러오셨네요.
아이, 보는데 좀 마음 아프더라고요. 이게 또 제가 테란이라서 제가 어떤 심정인지 알잖아요. 그 고통을 끝내주고 싶어서 제가 수건을 던진 거지.
스승님, 근데 진짜 저는 존나 바쁜데 상대 존나 10월 치는 게 똑같아요, 스승님. 아, 근데
야, 뭐야.
아, 나는 존나 바쁜데 상대는 이미 다 발전해가지고 아비터 나왔어. 말도 안 돼. 와, 스승님, 근데 간판에 그 다른 토스 또 잘하는 사람 구해서 디스코드 아바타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제가 안 그래도 그 말 한번 하려고 했거든요.
네.
이거는 첫 단추부터 솔직히 잘못됐어요. 첫 리버 막는 게 제일 중요한데 거기서
아, 거기서 휘둘린 게 끝난 거네요. 거의. 어떻게 보면.
정신 못 차렸죠, 솔직히.
네, 진짜 개울 들렸어요.
예. 탱크 다 죽고 일꾼 다 죽고 난리 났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존나 바쁜데 계속 싸워요. 개짜증나.
<laughs> 원래 이게 한 번 털리면 계속 털립니다. 처음이 중요해요. 솔직히 이 첫 리버에서 망해서 <laughs> 예.
네. 아, 네. 답이 없긴 했네요. 네.
여기서 망해서 사실상 의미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풀토전이 어려운 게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뭐냐면, 안 털려야 되는데 털리면 게임 끝.
그죠?
김구원님이랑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구원님 이분이랑 하면 딱 좋을 것
아까 그 스카웃 마음에 담아둔 거 아니죠?
이나라조맹덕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같아요.
<laughs>
나 근데 방금 뭔가 진짜 깨달았어. 나 이거 진짜 거짓말 아니고 59번째 깨달음.
와, 많이 깨달으셨네요, 진짜.
와. <laughs> 네, 지금 방금 거의 40번째 깨달음이었는데 오늘 하기 전까지 오늘 19번째 깨달음을.
야.
아, 스님, 제가 이겨야 2000개 미션이 있습니까?
아, 랜딩님도 있습니다.
아, 예?
근데 좀, 아, 랜딩님 <laughs> 죄송한데, 20개요.
네. <laughs> 아, 근데 스승님.
<laughs>
아, 제가 진짜로 그 20개든 진짜 2만 개든 상관없이 이기겠습니다.
예. 어차피 별풍선 숫자에 불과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이거는 별풍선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20개는 좀 작긴 하네요.
<laughs> 일꾼 찍으세요.
<laughs> 아, 맞다.
찍어.
와, 지금 습관
17팩. 다크죠, 다크. 지금 흐물거리는 거. 제가 말했던 게 이제 여기 일꾼 털린다는 거예요.
들어왔나요? 아, 여기네요.
그 가스 쪽에 터렛 하나 더 박으세요. 그쪽 말고 미네랄 가스 위쪽 지키세요. 탱크 좀 앞에 가서.
스님 화나신 거 아니죠? <laughs> 아, 스님, 화나신 건 아니죠?
<laughs> 예. 예, 아니, 일꾼 좀 찍으세요. 일꾼 좀 본진에도.
아, 네네.
탱크 빼, 빼, 빼! 벌써 까불지 말고. 그리고 이제 탱크 하나 터렛 쪽에 하나 딱 박으세요.
네. 네.
약간 이제 낚아먹기 느낌 알죠?
네. 못 태웠다.
뒤쪽에 탱크 하나 더 있어요.
못 태웠어요.
예, 이거 한번 뚫을 수도 있어요. 그니까 하나 낚아먹기용으로 터렛.
네. 우와!
야!
우와! 씨! 이겼다! 씨! 2200 이겼다! 존나 어렵다, 테란.
이기기 힘드네, 어?
와, 근데 테란 진짜 어렵다. 방금 느꼈어.
야, 어렵죠, 테란이.
아, 존나 어렵다,
소판토님 별풍선
예.
종족이.
2000개 감사합니다.
와, 두 번 빌드.
아이구야! 판도니 형님, 이통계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와, 스승님. 와, 스승님 진짜 대간지나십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뭐. 아, 이거 성현님 방송에 오신 건가요?
이나라조맹덕님 별풍선 89개 감사합니다.
아, 설마,
거으어.
스판돈님이신데?
소판돈 형님?
아!
<laughs>
저 애공이 기다려서 애공이랑
JS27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부탁드릴게요.
애공님이랑은 일단 제가 그냥 볼까요? 실시간 말고.
네, 네, 그냥 봐주십시오. 네, 스승님.
예.
네, 이번에는 제가 한번 그 생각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와, 스승님, 근데 진짜 방금 뭔가 깨달았습니다. 종족을 변경해야 된다는 거.
아.
이겨도 힘들게 이겨서. 근데 진짜 힘들게 이기긴 했어. 야, 진짜 속 터져 죽는 줄 알았다, 형들. 내가 얼마나 먹을 줄 알고, 근데. <clears throat> 자, 어? 왜? 왜 빼? 야, 이거에 속을 수가 있어? 나는 여기 박으라 했는데, 넥서스 쪽에. 왜 여기 <laughs> 박았지? 이러면은 의미가 없어, 의미가. 어? 넥서스를 한 번에 못 찍게 방해를 해야지. 야, 그래도 이거는 많이 발전했네요. 이거 멀티 못 먹게. 기가 막히게 넥서스 짓는 자리 배려해줬네. 어? 여기, 여기. <laughs> 보통 이제 armory 이제 그 업그레이드 찍기 쉽게 딱 붙여짓거든요? 근데 끝과 끝이야. 어? 야, 가스 두 마리네. 그리고 아직도 랠리 안 바꿨어? 랠리를 여기 찍었는데? 안 찍었는데 그냥? vulture만 오지게 많아요. 이게 병력 비율이 지금 탱크 두 부대는 돼야 되는데. 테란돈 4500, 골리앗 한 마리, 골리앗 한 마리. 어? vessel을 근데 왜 여기다가 patrol을 시켜놓는 거지? 어? 반응하나요? 내가 봤을 때 반응 못해. 가버리잖아. <laughs> 어? 멀리 갔잖아. 어디까지 가? 여기까지 patrol을 해놨다고? 와, 힘들다. 게임 보는 게 이렇게 힘들었나? 어지럽긴 하다. 랜딩님 한방미소 지으면서 좋아하고 계시다고?
스승님 어땠나요 방금 플레이? 스승님 그래도 처음으로 운영으로 이겼는데요?
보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습니다.
자, 그 정도였어요?
<laughs> 예.
아, 그 정도였어요. 아, 선생님 왜 이렇게 늙으셨어요? 갑자기 얼굴이.
차라리,
네.
저를 고문시키지 그러셨어요. 보는 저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진짜.
<laughs>
<laughs> 예. 예.
근데 진짜 제가 그럼 잘못한 게 뭐죠, 스승님?
잘못한 거요?
네.
근데 잘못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 정도예요?
예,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좀 뭘 찝어서 말할 수가 없어요.
아, 너무 힘들다, 그러면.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약간
아, 그 정도예요? 엄청 많아요?
좀 과부하 걸려가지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여러분들 발전된 모습 한번 이번에 또 보여줄 수도 있잖아. 어? 그래도 야, 이 게임을 보니까 이제 다시 한번 느끼는 건데, 유난히 형은 진짜 잘하는 거였어. 내가 그 유난히 형 게임이 그리워질 줄은 몰랐네. 채팅창 왜 헬파티 났어? 아, 알겠다. <laughs> 방금 경기 때문에 왜인진 알 것 같네. 그러네. 아직까지 터렛은 안 올라가. 이거 보이거든? 셔틀 봤거든요. 과연 봤을지. 마인은 봤는데 랜딩님은 못 봤을 수 있어. 지금 여기 보느라. 정확히 못 봤습니다. 속업돼서 날아옵니다. 이거 약간 뇌정지 오거든. 리버가 아니어야 되는데 리버가 왔어. 뇌정지 옵니다. 이거. 그래도 탱크 보고 있고요. 일단은 zealot은 다 잡아줬고, SCV. 자, 탱크로 수비 잘해야 됩니다. 앞마당도 이제 그 위험지역이거든요. 지금 위험하거든요. 일단 터렛 있고요. 아이구야, 야, 왜 일 안 하고 갑자기, 어? <laughs> 이거는 대이동인데 진짜? 잠깐만. 일꾼을 왜 이렇게 움직여? 민족 대이동이야 이거는 진짜. 이거만 잡으면은 이거는 zealot은 막죠? 이거 이길 수 있어. GG. 좋았다. <clears throat> 아, 원래 아침까지 해? 아, 그래?
선생님 어디 가시려고요?
아, 예.
왜 자꾸 뭔가 눈빛이 어딘가 달려가실 것 같습니까?
<laughs> 아, 랜딩님.
<laughs>
야, 방금 게임 좋았습니다. 진짜.
네.
3세트 안 간 것만으로도 너무 잘하셨어요. 진짜.
<laughs>
막상 막하네요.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이 개념으로 더 연습해가지고 또 연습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스승님이 주입을 한다고 해도 제가 약간 지금 머리가 너무 터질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실력 키우고
저는 이미 터졌는데요.
BJ 랜딩님 별풍선 333개
아이고야.
<laughs> 뭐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랜딩님.
와, 왜 별풍선이!
예, 아, 터지다니요.
스승님.
이거, 아, 머리가 갑자기 맑아졌네.
약간 이게 두통이 좀 치료가 되셨나요?
예? 아.
역시 자본주의 세상이네요.
<laughs> 아이고.
<laughs> 그러면 정확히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예?
<laughs> 근데 내일 가신다니까 진짜 기겁하시네요.
<laughs> 예?
<laughs>
아이, 설마요.
그냥 진짜, 와, 선생님 눈이 그냥 진짜 방금 튀어나오시는 줄 알았어요.
예. 언제든, 예? 언제든지 찾아오세요, 랜딩님. 저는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